구십팔 년 김대중 오부치. 한일 관계를 얘기하면 김대중 오부치를 항상 얘기하게 돼 있습니다. 이때가 하나의 변곡점이라고들 말을 하니까.
네.
근데 이제 그 이후로 한 번도 없었던 과거사에 대한 통절한 반성과 사죄라는 문구를 이번에 공동 발표문에 담았거든요. 그 대목을 다시 한번 읽-, 읽어봐 주세요.
일본이 과거 한때 식민지 지배로 인하여 한국 국민에게 다대한 손해와 고통을 안겨주었다는 역사적 사실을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이에 대하여 통절한 반성과 마음으로부터의 사죄를 했다.
이게 김대중 오부치 선언문 거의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십칠 년 만인데. 이것만 해도 한일 관계가 큰 틀에서 방향 전환을 했다 하고 읽을 수 있는데 두 양반이 이제 밤늦게 통역 데리고 한참 얘기했다고 하거든요. 음, 두 양반 다 말이 되고 생각이 되는 양반들이라 대화가 겉돌지 않았을 것이고 이시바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먼저 만났으니까 그 경험도 공유했을 거라고 보는데 물론 이제 각자 국익을 대변하니까 양국 국익이 충돌하는 영역도 분명히 있으니까 모든 이제 의견 일치를 볼 수는 없겠죠. 과거사 문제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공동 발표문에 자유롭고 열린 인도태평양 이런 문구 없거든요. 윤석열 때는 이런 문구가 있었는데 이 문구는 이제 아베 총리가 제안한 거예요. 이천십칠 년에. 그걸 트럼프가 받아가지고 지금 미국이 계속 떠들고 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은 중국 포위 전략입니다. 일본이 이 얘기를 계속하는 이유는 중국 포위 전략에 있어서 동아시아는 우리가 맡을게. 일본, 일본의 돈과 군사력을 맡을게. 라며 한국을 우리 밑으로 넣어줘. 이런 구상인데 free, free and open 뭐 Indo-Pacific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프리하고 오픈의 의미는 중국이 주변국들하고 영토 분쟁이 있는 남중국해, 동중국해에서 미국 군함이 자기들 마음대로 드나들겠다는 미국 군사력의 자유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의 해양 진출을 막겠다. 이런 포위 전략인데 거기에 이제 어느 나라, 어떤 나라들 끌고 들어가려고 하냐면 인도, 인도 퍼시픽이니까.
네.
인도, 그리고 왼쪽에서부터 싱가포르, 대만, 육지에서는 몽골, 한국 등등의 나라들. 이들 나라들 공통점이 뭐냐면 이들 나라를 지리적으로 연결하면 중국을 포위하는 거거든요. 이런 나라들로 인도 퍼시픽 자유와 열린, 자유롭고 열린 인도 태평양 전략을 말하는데 그런 나라를 연결해서 군사적으로 중국 포위하자 이거죠. 중국을 포위하자. 근데 인도는 근데 우리가 왜 중국 포위망에 들어가? 하고 빠져나갔고 윤석열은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지난 삼 년간 여기 들어가 있었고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이런 대중국 포위망에 덥석 들어가지 않을 거거든요.
네.
중국도 우리에게 필요한 이웃이니까. 그래서 이런 문구는 빠졌지만 그리고 모두 다 공동의 이익을 가질 수는 없지만 이재명과 이시바가 그 이전에는 가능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어떤 외교적 파트너십? 그런 게 가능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처음으로 한 일본 순방이었어요. 우리 정상이 일본 가가지고 어 이건 뭔가 달라질 수 있겠는데 생각을 하게 한, 만든 거는 김대중 대통령 때 그 이후 십칠 년 만에 그럴지도 모르겠다.